예, 하나님의 말씀은요, 야고보서 일 장, 아, 삼 장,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십이 절까지 하면 너무 길 것 같아서요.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 먹여 온몸을 어거하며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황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며 벌레와 해물은 다 길들임으로 사람에게 길들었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로 비유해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주 목적은 혀에 대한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혀의 권세를 알아보겠습니다. 예. 우리 혀가 참 짧죠? 짧은데 얼마나 큰 권세를 가졌는가. 예, 주의사항이에요. 예. 이제 창세기 이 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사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에 생령이 되어서 산영이 되었습니다. 첫사람 아담, 이름을 아담이라고 지으셨죠. 그리고 에덴을 창설하시고 그 안에는 각종 생명나무 질가를 따먹을 수 있도록 심었습니다. 그리고 아담을 그 에덴 동산으로 끌어들이시고 말씀하시기를 네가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생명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고 첫 계명을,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첫 계명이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먹으면 죽는다는 그 경계를 하신 것입니다.
주여,
그리고 이제 아담 혼자 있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딱하심으로 깊이 잠들게 해서 에, 갈비뼈 하나를 취해서 이와를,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서로 도우면서 남편을 보필하라고 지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에, 그들을 그 동산 가운데 두셨는데 그 동산 안에는 하나님이 각종 짐승도 지으셨어요. 땅에 기는 것, 뛰는 것, 나는 것, 그리고 각각 아담을 불러서 그 이름을 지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동산 안에서 어, 이렇게 쉬고 있는데 이와에게 그 각종 들짐승 중에서 가장 간교한 뱀이, 뱀이 가장 간교했고 그것을 오늘날에는 마귀요 사단이라고 부르고 구약에나 계시록 십이 장에는 용이라고 했습니다. 용. 예. 용은 그 모든 뱀이요 마귀요 사단 어둠의 권세를 가진 그의 가장 우두머리가 용인 것이죠. 근데 그 간교한 뱀이 이와에게 나와서 하나님이 내게 뭐라 하시더냐 하고 짐짐 물었습니다. 그러자 이와가 이 동산 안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는 네가 임으로 먹되 동산나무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네가 정녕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대로 대답을 하자 사탄이 말하였습니다.
주여,
이 뱀이요, 아니라 그거를 먹으면 죽지 아니하니라. 반대로 말씀한 거, 말한 거죠. 네가 그것을 따먹는 날에는 정녕 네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될까봐 그랬느니라 하고 아주 달콤하게 유혹을 하였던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여자가 눈을 들어 그 나무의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아니 먹지 말라는 나무의 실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로울 만큼 탐스럽기도 하여서 참지 못하고 따먹고 말았습니다.
주여,
그렇다면 무엇일까요? 바로 가장 간교한 옛뱀이요 마귀인 그 사단의 영이, 사망 권세가 이와의 마음에 들어간 것입니다.
주여,
그래서 탐심이 들어가고 여러 가지 유혹을 견딜 수 없는 사람의 마음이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기만 따먹을 뿐 아니라 절대로 그걸 따먹은 사람은 또 자기 남편에게도 주어요. 예, 그리고 그게 이제 이렇게 말장이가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간하고 이웃을 자꾸 물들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도 그것을 따먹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이 보시고 누가 그렇게 했느냐 하니까 아담은 아, 이와가 따먹고 나에게 주어서 먹었나이다. 또 이와에게 물으니까 뱀이 따먹으라고 해서 먹어도 괜찮다고 해서 따먹었습니다. 이러고 핑계를 대요. 남한테. 자기가 했다고 자복하지 않고 핑계를 댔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제 그 뱀에게 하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즉 하나님의 성령의 일을 훼방하였으니, 예, 네가 더욱 저주를 받아서 배로 기어다니고, 배로, 뱀은 배로 기죠. 이게 그 뱀이 아니라 인간 속에 만세부터 지금까지 들어있는 인간의 생각과 육신의 생각이 사망인데 이것이 배를 섬기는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주여,
주여,
배로 기어다니고 흙을 먹으리라 종신토록. 흙은 인간의 생각인 것입니다. 흙으로 아담을 지었다고 그랬죠. 그리고 생기를, 하나님의 신을 불어넣으니까 생산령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걸 거역하고 이걸 따먹는, 죽으라 따먹어서 생명은 간 곳이 없고 그 마음속에는 이렇게 사망 권세인 옛뱀이 막 다 인간의 아담과 이와의 마음속에 예, 사로잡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그리고 항상 우리 육신이 살아서 죽는 날까지 우리의 생각 속에 마귀 사단의 권세가 내 생각을 먹고 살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아셨습니까? 이것을 안다면은 말씀을 안 하고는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게 생기, 그날에 아담에게 불어넣었던 생기와 같은 새 생명을 내 안에 다시 불어넣어야지. 우리는 안 그러면 흙으로 있다가 영영이 사단의 권세 아래서 둘째 사망까지 이르러서 불못에 들어가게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어, 그들에게 자녀를 낳게 했죠. 그랬더니 제일 처음 낳은 첫 자녀가 가인이었죠. 근데 가인은 그렇게 아담과 이와의 원래 하나님께 받던 형상을 받지 않고 바로 뱀에게 받은 그것을 그대로 갖고 나와서 그 아벨을 미워하고 투기하고 결단코 예, 그를 돌로 쳐 죽이고 말았던 것입니다.
주여.
그것이 바로 그 잠깐 창세기에 나온 그 말씀이 온 인류에게 말씀하신 예수를 의로운 심령을 예수와 및 또 그 말씀을 받은 심령을 미워서 죽이려는 그날의 사도와 선지자들의 죽임과도 같습니다.
주여.
아셨죠? 예, 그만큼 예, 그 마귀의 권세를 그래서 예수님은 예, 유대인들에게 요한복음 팔 장에 보면은 너희는 마귀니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나왔음이니라.
아멘.
아담과 이와가 났는데 저 사람부터 그 후손이 유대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그의 생각과 뜻이 전부 다 마귀의 자식이라 이 말씀인 것입니다.
주여.
예. 그런데 암송을 아니하고는 그 말씀을 내 것이라, 내가 바로 이, 이 사람 유대인한테 하나님이 너는 너희 아비 마귀에 낳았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지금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한테 나한테 한다는 걸 생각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예. 그러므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십칠 장에 말씀하시기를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려오마는 나 여호와는 심장을 살피고 폐부를 시험하사 각각 그 행위와 행실대로 심판하나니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 새가 낳지 아니한 알을 품음 같아서 그 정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필경은 어리석은 자가 되리라.
주여.
주여,
지구상의 모든 만물 중에 가장 부패한 것이 인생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주여.
세상의 짐승도 무엇도 죽고 부패되면은 독수리들이 와서 쪼아먹고 또 다른 힘있는 짐승이 와서 먹어버리고 다 티도 없이 사라지고 없어요. 아셨죠? 근데 인간의 영혼의 마음인 끝이 없는 예, 부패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주여,
도저히 세상 것에 아무리 내가 닦고 씻고 배우고 갈고 뭐 병문을 이루어도 육에서 난 건 육이요. 예수님 삼 장에 영으로 난 건 영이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으로는 거듭날 수도 없고 아무리 겉모양을 꾸며도 인간에게 그렇게 불의했던 걸 하나님 보시기에 예, 그랬습니다.
주여.
그래서 영화로우신 보좌여 원시부터 높이 계시며 우리의 성소시며 이스라엘의 소망이신 여호와여 무릇 주를 버리는 자는 다 수치를 당할 것이라. 무릇 여호와를 떠난 자는 다 흙의 기록이 되리니 이는 생수의 근원이신 여호와를 버림이니이다.
말씀 소홀히 여기고 세상 것 취하느라 잊어먹고 묵상 안 하면은 말, 내 영혼을, 내 혼을 계속 마귀가 와서 먹고 살기 때문에 그것은 잘하고 내 안에 모신 말씀 성령이 손을 대서 잃어버리고 다시 흙에 내 이름이 기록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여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낫겠나이다.
주여.
저도 처음에는 정열적으로 예수님을 믿어서 다시는 흙의 기록이 아니 될 줄 알고 정말 믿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근데 어느 땐가는 조금 부실할 때도 있어요. 그러면 이 말씀을 이제 묵상하는 말씀이 아니라 나의 기도가 돼요. 나를 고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낫겠나이다. 병들었으니까 영원히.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이다. 내가 하나님 앞에 통곡하고 드릴 기도지 하나님 이것을 주십시오 저것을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러십시오가 아니에요. 나가 낫는다는 건 영육간의 병이 다 나아요. 이런 기도가 의인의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나를 구원하소서 그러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다.
아멘.
그러므로 또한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을 입고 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을 향해서 그 열두 사도 말씀을 먹고 따라온 사도를 말고 그 외에 많은 바리새인 유대인들이 쫓았죠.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하니 어찌 선한 말을 낼 수가 있느냐.
주여.
주여,
예. 네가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이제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나니.
주여,
예. 이는 하나님께서 성실하시게 우리가 암송하고 묵상하는 사람은 싸, 선을 쌓아서요. 예.
아멘.
쌓으면 입에서 뭐가 나와요? 저절로 쌓은 선한 말씀이 나가고, 내가 세상의 것만을 구하고 찾고 두들기면은 역시 입에서 입만 열면은 아무리 주 안에서 교회 주일날 끝나도 끝나자마자 문 앞에 나가면서 내 세상 것이 입에서 나오게 돼 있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무슨, 무슨 무익한 말 하든지 네 입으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입으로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아멘.
내가 무심코 한 말이다. 입으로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롭다함을 받고 또한 내가 나를 정죄하는 말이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그래서 혀의 권세가 그렇게 무서운데도 우리는 아무 의식 없이 아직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도 무심코 그런 말을 막 해요. 예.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고 내가 지금 무슨 염려가 있고 무슨 힘든 일이 있으면 그보다는 오늘도 하나님 앞에 묵상하자. 내 혀를 길들여달라고. 그리고 내 이 악한 마음, 심히 부패한 마음 속에 선을 쌓아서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어 달라고. 오십일 편 말씀처럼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니 저희가 스스로 제단에 드리리이다.
아멘.
내 마음에 예루살렘 성을 쌓고 여기 부패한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 거룩한 성전이 되게 해달라고.
아멘.
입으로 시인하면 마음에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내 형제들아, 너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 받을 줄 알고 많이 선생이 되지 말라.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을 순종케 하려고 그 입에 재갈을 먹여 온 몸을 어거하며. 우리가 말이 집에서 키우죠. 키웠으면 어느 정도 건강과 그 잘 뛰는 걸 보고 나서 주인이 말 위에 올라타기 위해서 어떻게 뭐 해야 돼요? 재갈을 먹여요, 안 먹여요? 재갈을 먹여야 주인이 올라 앉아서 말 위에 등에 앉아서 고삐를 맘대로 조종해서 이리 가라 저리 가라. 예. 그런데 그 재갈을 먹이지 않으면 막 뛰어서 주인이 등 위에 타자마자 떨어져서 불상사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근데도 지금 많은 사람들이 주여 주여 입술로 그러지만 이 말씀으로 한 장도 재갈을 먹이지 아니하고, 그러면 그 말이 어떻게 됩니까? 이 혀로 비유했는데 내 혀로. 어. 근데 재갈을 먹이면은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내가 심오하게 묵상했던 말씀이 내 영혼 속에 내 마음 속에서 말씀이 등불 비춰주기 때문에 말이 지 갈 길을 가는 거예요. 주인이 원하는 대로. 내 안에 계신 말씀이 하나님이요 예수님께서 고삐를 붙들고 나를 가라는 대로 명령하는 대로 그 말씀대로 쫓아가기 때문에 주의 말씀은 내 팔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예. 또 그 다음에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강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 사공의 뜻대로 운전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주여.
예. 키가 배를 탔습니다. 근데 선장이 그 키를 붙잡을 때 눈이 소경이요 귀머거리면은 광풍이 불어와서 지금은 배가 출발해서는 안 된다. 지금은 이쪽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없겠습니까?
기머거리면, 또 소경이면 저 앞에 암초가 있는데 가다가 부딪히겠습니까? 안 부딪히겠습니까?
주여,
예. 선장 노릇을 해놔야 되는데 나가, 또 아니면 교회를 이끄는 자가, 직분자가, 어? 그런데 그런 것들이 없이는 하나님의 귀와 눈이 내 안에 없으면 그 귀는 여호와의 지으신 것이요 우리의 눈도 하나님이 새로 지은 피조물로 있어야만이 풍랑이 불 때 피할 줄 알고 암초를 피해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여,
이와 같이. 그런데 에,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그 다음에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모든 그런 것에는 연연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나 자신이 사탄의 종이라는 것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주여,
모든 인생이 이 지구상의 칠십 몇 억의 인생은 모두 다 이 말씀을 영접하기 전에는 마귀와 동행하는 인생인 것입니다.
주여,
예. 그래서 말씀에, 말씀으로 내 입에 자갈 먹이고 내 심령이 주 아들의 음성을 듣고 살아나서 듣는 귀와 보는 눈이 하나님이 지으신 새로운 피조물로 태어나지 않고는 그 배의 키를 마음대로 조종을 못해서 나와 및 내 가족과 나의 모든 이웃이 암초에 부딪혀 파멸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여,
주여,
또 이와 같이 혀도 지극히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합니다. 어떻게 해요? 처음에 나쁜 것을 하면 이 작은 성냥불 하나가 온 산의 나무를 다 태워버리는 역사로 비유하셨습니다. 맞아요. 내 이 혀 작은 혀 하나가 누구에게 길들었느냐에 있어서 여러분 세상에서 내가 학문도 있고 나도 교양이니 다른 사람 교양 없고 무식한 사람 보면은 그 혀가 마음대로 얘기하는 거 보시죠. 근데 내가 하나님 앞에 저런 사람이라는 걸 알지 못한 것이 이 시대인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예. 예. 그래요. 우리 자녀도 그래요. 제 자녀도. 마음이 강팍해지면 지금 내가 이 혀가 무슨 말을 하나님께 지금 범죄하고 있는지를 모르고 그냥 돈 안 드니까 하는데 이게 무서운 혀가 혀의 권세인 것입니다.
주여,
얼마나 무서운지 그때는 막 듣고 기도하고 있어요. 좀 감해 주시고 하나님 어서 속히 하나님이 온유와 겸손의 예수께서 그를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소서. 온몸을 생의 바퀴를 불살라요. 제가 어렸을 때 우리 오빠가 참 뭐든지 공부도 못하고 일거리를 많이 했어요. 저는 무지 착하고 아주 성실하고 공부도 잘했어요. 전부 다 우리 오빠를, 특히 엄마가 오빠를 미워하면서 채찍질하면서 네 동생을 봐라 저렇게 쟤는 어쩌고 이렇게 가르쳐. 갈수록 오빠가 내가 바보가 되더라고요.
그 바보야 바보야 하고 채찍을 하니까 바보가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저 예수님 앞에서 회개했어요. 나 때문에 오빠가 다 저렇게 됐다. 왜 옆에 사람을 비유하고 해요? 그죠? 예. 정말로 혀가 그렇게 된다는 걸 저는 뭐 다른 멀리서 볼 필요 없지 않겠습니까? 우리 오빠가 바로 그 혀로 저렇게 망했구나. 더 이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구원과 음, 멸망에 말고 이 땅에서도 이 땅에서도 그래요. 예. 그러므로 예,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며 벌레와 해물은 다 길들임으로 사람에게 길들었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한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주여.
죽이는 독이 가득합니다. 피해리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장이는 친한 맛을 이간하느니라. 듣고 몇 번 듣다가 내 마음에 탁 들어서 말씀이나 묵상하지 그 시간에 왜 그 제잘거리며 속살거리는 마귀의 소리가 와서 일부러 우리들의 귀에 들려줘요. 아까 어떤 어떤 누구가 어떤 집사가 어떤 권사가 이랬다. 그러고는 그걸 또 남에게 이간질합니다. 이게 뭐냐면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해요. 지금 내가 마귀가 하는 짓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마귀가 그날 어떻게 했어요? 배, 뱀이 이와를 깨웠지 않겠습니까? 이와에게 독을 묻혀준 거야. 뱀이 물었어. 또 이와가 아담에게 그걸 전해줬어. 온 인류가 이름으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주여.
모든 사람은 사망 권세 잡은 마귀에게 이르렀고 우리가 그렇게 우리 혀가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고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면서 세상에 속한 말로 인류를 인생들을 모아놓고 내가 전도자다 하고 말을 가르치면 그건 정말 더 큰 멸망에 구원받을 기회를 놓치게 하는 것이죠. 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팔 절, 구 절, 십 절까지 함께 봉독해 보시겠습니다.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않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으로 찬송과 저주가 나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치 아니하니라.
아멘.
아멘. 강포한 자는 그 이웃을 깨워 불순한 길로 인도하느니라.
주여.
자기만 다른 또 이상한 음녀의 목소리를 듣고 그게 빠진 게 아니라 또 멀쩡히 잘 가는 사람한테 이리 와라 저리 와라 하는 거, 이웃을 껴서 불순한 길로 인도해요. 근데 혀는 모든 건 다 길들임으로 길들어요. 하나님한테 우리가 강아지나 개나 뭐 짐승이나 다른 모든 것이 다 길듭니다. 사람에게. 근데 혀만 사람이 길들일 수가 없고 부모가 자식을 길들일 수도 없습니다.
주여.
오직 혀에 자갈을 먹이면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하나님이 우리 등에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 앞에 가신 예수님이 나를 이끌면 따라갈 수가 있고, 예.
아멘. 아멘.
그 바닷길을 이 세상에 험난한 바닷길을 가도 내 안에서 하나님이 선장이 되어서 길을 잘 운행해 주시기 때문에 암초에 부딪히는 길을 갈 수가 있습니다.
아멘.
눈에 보는 잠깐의 고난을 그 하나님께 비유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안 계시나 주무시나 의심을 하지 마세요. 하나님은 일 점 일이라도 이 지구상에서 없어지지 않고 다 이루신다고 하셨어요.
아멘.
예, 근데 내가 조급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요. 그래서 잠언에 응? 내 아들아 지혜가 불러요. 너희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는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는 지식을 미워하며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주여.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날 내가 아담에게 생기를 불어넣은 것까지 나의 신을 너에게 부어주리라. 잠언 일 장에 값없이 돈 없이 돌이키기만 하면은 어리석음에서 거만하면서 미련하면서 돌이키고 말씀을 영접하면 내 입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갈을 먹여주시고 내 입술로 하나님만이 길들일 수가 있어요.
아멘.
네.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어. 인간에는 하나님만 내 안에 주로 묵상하면 길이 들어요.
주여. 아멘.
저절로 말씀이 쌓이면은 안 하려고 해도 말씀이 나와요.
아멘.
듣는 사람이 인상을 쓰면 아, 이거 어려운 말을 또 해. 그래도 또 말이 나와요. 선한 말씀이. 무슨 일인지 아세요?
아멘.
하나님이 나를 길들였기 때문에요.
아멘.
예. 그러면 때로는 처음에는 저도 처음에는 울기까지 했어요. 힘들어서. 나는 막 여기서 막 말씀이 나가는데 듣는 사람은 인상을 찌푸릴 때 어렵 좀 쉽게 하라고 막 그러면 그래도 내가 묵상해 보면 맞으니까 나는 이 길을 가겠어요 하고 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쌓은 선에서 선한 걸고 결국은 학자의 혀에 대가를 준다 그랬어요. 주 여호와께서 학자의 혀를 내게 주사 너로 곤핍한 자를 말로 어떻게 도와줄 줄 알게 하시며 아침마다 깨우치세 나의 길을 깨우치사 학자가 지혜 알아듣게 하시도다. 주 여호와께서 나의 귀를 열어주셨으므로 내가 거역지도 아니하며 누가 핍박으로 창으로 찌른다 해도 거역지 않아.
아멘.
나는 앞으로밖에 나갈 길이 없는 학자를 가진 자는 뒤로 물러가지도 않으며
아멘.
아멘.
나를 때리는 자에게 내 등을 맡기며, 즉 예수님의 십자가의 자취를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여. 아멘.
아멘.
수욕과 침뱉음을 피하려고 내 얼굴을 가리우지 아니하느니라.
주여.
아멘.
우리 갈릴교회 동경의 형제들 곳곳에 지금 말씀을 가지고 묵상하는 자들은 학자의 혀를 받았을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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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학자의 혀는 항상 주는 자에게 뭘 어떻게 도와줄 줄 아는, 한 영혼을 구원하는, 예, 정말로 말할 수 없는 기쁨과 소망을 그 죽은 영혼을 살리는 그 일에 우리는 예수님과 동참하는 길을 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예, 다 같이 이 혀의 재갈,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갈 먹여서 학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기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아멘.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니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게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오래 참으면 관원이 그 말을 용납하나니 부드러운 혀는 뼈를 긁느니라.
주여.
그러나 싸운 악에서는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이 세상에 배려한 자는 다툼을 일으키고 말장이는 참못을 이간하며 안 죽을 영혼까지 아버지 사탄에게 그것을 장님이 되어서 예수께서 오셨다고 인도하는 어리석은 소경이 될 수밖에 없사옵나이다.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전지 전능하시고 말씀과 지혜와 지식과 명철의 말씀으로 우리 죽은 영혼을 다시 실 뿐 아니라 학자의 혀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의 쓰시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에 합당한 자로 우리를 재창조하여 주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비오니 여호와여 나를 고치소서 그러시면 낫겠나이다.
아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구원을 얻으리다.
아멘. 주여.
그날에 예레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었사온즉 또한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자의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어서 만물보다 부패한 마음을 내가 가진 것을 그 생명의 빛으로 비추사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안에 말씀으로 재갈 먹여 아버지의 한편 한 장 한 장 싸움으로 예루살렘 성을 쌓은 이 시대의 기이한 하나님의 종들이요 예수님의 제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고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이 말씀이 널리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 올렸습니다.
주여.
아멘.
아멘.
백팔십구 장 찬송하겠습니다.